할머니 요즘 자꾸 피곤하다고 하시고 무릎도 아프다고 하시잖아요. 제가 의사니까 그냥 넘기지 말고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할머니 같은 연세에 자주 생기는 병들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혹시라도 해당되면 병원 꼭 같이 가요. 네. 먼저 심부전이야. 심장 기능이 약해지는 걸 말해. 할머니, 요즘 숨차고 다리 붓는 거 혹시 심장이 조금 약해진 걸 수도 있어요. 심장은 피를 온몸으로 보내주는 펌프인데 나이가 들면 그 힘이 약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밤에 누우면 더 답답하고 다리도 붓고 그래요. 통증보다는 숨이 차고 피곤한 게 더 힘들어요. 치료는 약으로 심장 부담을 줄여주고 염분 줄이는 식단이 중요해요. 국물 음식은 조금 줄이고 수분도 조절해야 해요. 할머니, 이건 꼭 병원에서 진단받아야 해요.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다음은 골다공증이야. 할머니, 혹시 요즘 허리나 등 아프신 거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시면 안 돼요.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일 수 있어요. 뼈가 속이 비어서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가거나 부러질 수 있거든요. 통증은 허리나 등에서 뻐근하게 오고 키가 줄어든 느낌도 들 수 있어요. 치료는 칼슘이랑 비타민 D 보충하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약도 있어요. 멸치, 두부, 우유 같은 음식이 좋아요. 할머니, 넘어지지 않게 집안 정리도 같이 해드릴게요. 할머니 요즘 자꾸 나는 쓸모없다고 하시고 입맛도 없고 잠도 못 주무시잖아요. 그게 마음의 감기, 우울증일 수 있어요. 나이 들면 주변 사람들 떠나고 몸도 예전 같지 않아서 마음이 많이 약해지거든요. 통증은 없지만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져요. 치료는 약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누군가 옆에 있어주는 거예요. 제가 자주 올게요. 같이 산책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어요. 햇빛도 마음에 좋은 약이에요. 내가 할머니 얘기 다 들어줄게. 뭐든지 이쁜 손녀딸에게 다 말해. 사랑해 할머니. 아참, 할머니 요즘 TV 자막 잘 안 보인다고 하셨죠? 눈이 뿌옇게 보이고 빛이 번져 보이면 백내장일 수 있어요. 눈 안에 있는 수정체가 혼탁해져서 생기는 건데 나이 들면 누구나 생길 수 있어요. 통증은 없지만 시야가 흐려지고 생활이 불편해져요. 치료는 수술로 혼탁한 수정체를 깨끗한 인공 수정체로 바꾸는 거예요. 수술은 간단하고 회복도 빨라요. 루테인, 비타민 어가 풍부한 음식도 눈에 좋아요. 할머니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옆에 꼭 있을게요. 할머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그냥 걱정돼서예요. 할머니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제 옆에 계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엔 더 많은 건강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사랑해요, 우리 할머니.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질병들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제발 건강 좀 챙겨요. 알았죠?